사사기는 여호수아와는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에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할 때 땅을 정복할 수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우상을 숭배하면서 반복해서 적들에게 압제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타락하고 또 하나님의 심판으로서 이방 민족에게 압제를 당할 때 하나님을 향하여 호소하고 간구하면서 하나님을 구원을 바랄 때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그리고 장차 안정을 취하였지만 다시금 타락되어지는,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 이러한 사이클이 사사기에서는 일곱 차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사사기에 대해서 간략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히브리어 성경에서 사사기의 책명은 쇼페팀, 즉 지도자들 또는 재판관들입니다. 사사들에 대한 이야기들이라는 뜻을 지닌 사사기라는 제목은 이 히브리어 명칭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죽고 사무엘이 등장하기 이전까지 이 지도자들은 평상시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법적인 문제점을 해결하였으며 적들이 침입했을 경우에는 그들과 싸워서 몰아내는 일을 주도했었습니다. 사사기 자체는 저자에 대해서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이 책의 어느 곳에서도 저자에 대해서 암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책은 사사들과 관련된 다양한 사건들 및 이야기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여러 명의 저자들이 오랜 기간 동안 사사기에 수록된 내용을 저술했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후대의 유대교 전승에서는 사무엘이 사사기의 저자라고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작 연대는 책 자체의 여러 진술에 의해 대략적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십팔 장 삼십일 절과 이십 장 이십칠 절은 언약궤가 실로로 옮겨진 후에 사사기가 기록되었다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다는 표현을 통해서는 이 책이 왕정이 시작된 후에 기록되었음을 알려주고 있으며 일 장 이십일 절의 여부스 사람이 오늘날까지 예루살렘에 거하고 있다는 사실은 다윗이 예루살렘을 다스렸던 주전 천사 년 이전에 기록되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차분한 분위기를 제시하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마무리되는 것과는 대조적으로 사사기의 거의 대부분은 사실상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에게 불순종하기 시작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사들이 다스리던 모든 시기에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이와 같은 불순종은 지속되었습니다. 그 불순종은 점점 더 심각해지고 악화되었으며 사사기의 서론에 들어있는 요약 설명이 알려주듯이 이스라엘은 반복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멀리하고 다른 신들을 섬기며 또한 가나안 족속의 풍습을 받아들였습니다.
사사들이 통치하던 시대의 이스라엘의 역사는 순환적 또는 반복적인 방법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어지는 사건마다 이스라엘은 점점 더 깊은 타락과 배교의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배교, 압제, 구원의 호소, 그리고 구원과 안정의 순서로 반복이 되는 순환구조로 이루어진 사사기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이스라엘은 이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방법으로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뜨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이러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일곱 차례에 걸쳐서 순환하며 반복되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모습이 나오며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 없음과 불순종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시간적 순서가 아닌 주제를 따라 구성이 이루어진 사사기는 이스라엘의 타락과 심판으로서의 이방에 의한 압제, 하나님을 향한 호소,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안정 속에서의 망각이라는 순환구조가 반복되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일상생활과 영적인 삶이 계속해서 혼돈과 배교로 빠져들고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지도하기 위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는 경건한 왕이 필요하다는 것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사사기는 크게 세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부분은 일 장 일 절에서 삼 장 사 절까지로서 이스라엘의 타락과 가나안 땅의 완전 정복의 실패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 장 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는 완전 정복을 실패하는 지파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며 이 장 일 절부터 삼 장 사 절까지는 불완전한 정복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서 시험의 도구로 남겨진 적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삼 장 오 절에서 십육 장 삼십일 절까지로서 일곱 번 순환하는 이스라엘의 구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남부지역 정벌의 이야기로서 사사 옷니엘과 에훗, 삼갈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며 북부지역 정벌에서는 사사 드보라와 바락의 이야기가, 중부지역 정벌에서는 사사 기드온과 아비멜렉, 돌라와 야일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며 동부지역 정벌에서는 사사 입다의 이야기가, 두 번째 북부지역 정벌에서는 사사 입산과 엘론과 압돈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서부지역 정벌에서는 사사 삼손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부분은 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장 이십오 절까지로서 가나안 사람들처럼 죄를 짓는 이스라엘의 타락을 이야기합니다. 십칠 장 일 절에서 십팔 장 삼십일 절까지는 우상 숭배로 실패하는 이스라엘이, 십구 장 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부도덕으로 실패하는 이스라엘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 장 일 절에서는 이십일 장 이십오 절까지 지파들 간의 전쟁으로서 실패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사사기는 그때 이스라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고 밝힌 이십일 장 이십오 절이 요약하는 것처럼 불순종한 이스라엘의 슬픈 결과를 제시해주고 있습니다.